안녕하세요. 글실달기 독서 모임 리더 김유미입니다. 저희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두꺼운 이 총균쇠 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. 총균쇠 이 세 가지가 인류 문명사를 어떻게 불균형으로 이끌었는지, 어떻게 발달을 시켰는지에 대한 내용의 책인데요. 첫 번째로 식량 생산에 대한 내용이 중요한데요. 제가 한번 빠르게 정리했으니까 함께 보시죠.
그러면 인류사의 중요한 이 식량 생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 이 부 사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요. 소비할 열량이 많아졌다는 건 뭐죠? 사람 수가 늘어났다는 거거든요. 그것은 떠돌아다니는 수렵 채집민보다 목축민이나 농경민들이 수적으로 우세해서 군사적으로 유리하다. 그리고 사냥을 하는 것보다 우리가 대형 포유류를 가축화하면서 어떻게 세 가지를 얻을 수 있게 돼요. 고기를 가지고 단백질을 공급받고 걔네들은 <clears throat> 가 가지고 비료를 사용했더니 식량 생산이 늘어나더라. 힘 있는 소나 말, 물소에게 쟁기를 끼워서 땅을 개간을 해가지고 또 수확량을 올렸다. 그래서 우리가 동물을 키우고 식물을 키우면서 이 네 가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 사람이 많아졌다, 먹을 것도 많아졌다, 또 재료도 생겼다, 운동수단이 생겼다. 거처가 고정되면 사람 간격이 단축되게 되잖아요. 그리고 먹을 것도 많으니까 사람이 늘어나고. 근데 이제 식량 생산이 어떤 얘기를 가져다 줬냐면 정치적 엘리트 계급들이 생각나, 생겨납니다. 그 사람들은 조세 징수권을 주장하면서 자기는 이제 그 직접적인 농사에서 빠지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한다? 왕하고 관료가 병사를 키워낸다. 이 전문적인 병사를 키워냄으로써 정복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. 그것 말고도 사제, 금속 기술자, 뭐 필경사들도 생기고요. 동물, 식물한테 섬유를 얻어내면서 우리가 의류, 담요, 뭐 그물끈 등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. 뭐 그릇도 만들 수 있게 되고요. 사람이 이고지고 날랐던 걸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더 많은 물자를 이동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. 동물을 사용함으로써 또 신속하게 멀리까지 운반을 할 수 있게 되죠. 자, 그럼 우리 결과를 한번 볼까요? 우리가 동식물을 가축화하고 식물화하면서 어떻게 됐다? 사람이 늘어났다. 먹을 것도 늘어났다. 식량도 움직일 수 있게 더 멀리까지 신속하게 보낼 수 있게 됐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? 바로 정주행 사회로 갔다는 겁니다. 식량 생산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중앙 집권화가 되고 경제도 복잡해지고 사회는 좀 더 계층화가 되고 그리고 신분사회로 됐다는 거고 그리고 기술이 더 혁신적으로 발달되게 됐다는 것입니다. 이 부분들은 이 책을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이해하고 가시고요. 너 두껍다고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완독을 응원합니다.